오늘도 텐스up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은 저기 옵션 설정 한번 볼게요. 어, 보통 상품이 있을 경우에는 상품에 대한 어떤 사이즈나 컬러나 아니면 용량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구분을 해야 될 경우가 있으니까 그랬을 경우에 옵션 설정을 하시는데, 지금 보통 이렇게 선택하고 선택하면 아래쪽에 이렇게 금액이 나오죠. 그래서 옵션 설정을 어디서 하는지, 그 다음에 옵션 설정은 어떤 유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옵션 설정을 하시려면 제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제품 하나 선택하고 들어갈게요. 저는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위쪽에 탭이 있어요. 왼쪽에서 네 번째 거 옵션 재고 눌러볼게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죠? 그러면 그 중에서 옵션 사용이라는 거, 요거 사용함 눌러볼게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옵션을 구성하는 네 가지 방식이 나옵니다. 요게 조금 중요한데, 어, 이제 저는 설명은 두 개만 할 거예요. 주로 많이 쓰시는 게 이게 조합 분리형, 이걸 제일 많이 쓰시는데요. 어, 보통 오픈마켓 같은 경우에 일체 선택형 요걸 많이 쓰고요. 일반적으로 카페이사나 쇼핑몰에서는 여기 두 번째 걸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아, 첫 번째 있는 조합 일체형은 지금 아래쪽에 보시는 요 예제입니다. 그래서 어, select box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사이즈하고 컬러가 같이 조합돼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분리형 같은 경우에는 위에 예시인데 사이즈 따로, 그 다음에 컬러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조합 분리형이에요. 여러분들이 쉽게 흔하게 보는 거는 여기 분리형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카페이사에서 또는 그냥 일반 쇼핑몰에서 많이 쓰는 방식, 아래쪽은 오픈마켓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그럼 이제 옵션 설정을 해야지 하면서 옵션을 아, 설정할 건데, 음, 옵션은요 여기서 만드실 수는 없어요. 만든 다음에 여기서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상품 관리 눌러주시고요. 아, 왼쪽에 메뉴 중에 보면은 두 번째 탭에 보시면은 상품 옵션 관리 있어요. 눌러볼게요. 여기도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첫 번째 걸로 그냥 들어갈게요. 그래서 품목 생성형 옵션, 옵션 관리. 이게 세트가 있고요. 관리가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굳이 세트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옵션 관리로 해서 그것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옵션 관리 누르고 들어갈게요. 지금 샘플로 옵션 설정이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유형을 보시면은 여기 어, 색상하고 사이즈가 있는데 select box 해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가지 스타일이 나와요. 네 가지 스타일. 지금 보시면 select box, 미리 보기, 텍스트 버튼, 라디오 버튼. 그런데 어, 주로 사용하시는 건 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오른쪽에 예제를 열어놨어요. Select box는 이렇게 사이즈나 이런 거를 박스를 클릭하는 형식, 미리 보기 형식은 색깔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글씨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샘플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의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옵션 설정을 하죠. 어차피 옵션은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요. 지금은 옵션을 새로 등록하지는 않고 지금 저희가 상품에서 옵션 등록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아무런 설정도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얘한테 가서 상품으로 가서 옵션 설정하고 변동사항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와서 새로 옵션 등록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상품 들어갈게요. 샘플 상품. 그 다음에 여기서 옵션 제거 눌러요. 사용함 하시고요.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단은 일체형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체형하고 저희가 세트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옵션 불러오기 누를게요. 그러면 옵션을 추가하셔야 되거든요. 옵션 추가. 그러면 지금 만들어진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 다 선택할게요. 앞에 클릭하시고요. 선택 눌러요. 그러면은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나옵니다. 그러면 그냥 닫기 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그냥 머무르시면 안 돼요. 여기서 그냥 상품 수정하면 안 되고요. 이 아래쪽에 목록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그냥 모든 옵션 품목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어, black S, black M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시면은 여기서 상품 수정 해줍니다. 확인 눌러주고요.
확인할게요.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상 사이즈 해가지고 필수 옵션이 저희가 설정한 대로 일체형으로, 그러니까 색상하고 사이즈가 하나의 어떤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옵션이 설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옵션을 설정한 다음에 목록에 한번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어, 본인이 설정한 옵션이 상품명 아래쪽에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바깥쪽에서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 목록에서도 내가 어떤 설정을 했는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일을 바꾸러 갈게요. 분리형으로 바꿀게요. 다시 일 번 눌러주고 옵션 제거 누릅니다. 음, 만약에 스타일을 바꿀 경우에는 어, 요거 자체를 초기화를 하셔도 되고요. 초기화 또는 사용 안함을 하고 다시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초기화를 한번 해볼게요. 확인. 그러면은 다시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래쪽에 게 다 없어졌어요. 분리형 선택할게요. 옵션 블록에 눌러요. 옵션 추가. 두 가지 다 선택합니다. 선택. 닫기. 여기서 항상 모든 옵션 품목 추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상품 수정. 바깥쪽에서 확인할게요. 새로 고침. 지금 보시면 색상 따로, 사이즈. 요거 보통 학생들이 또 요거 많이 물어봤는데요. 위에 걸 선택을 하셔야 아래 게 나옵니다. 여기 아무것도 선택 안 되면 요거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거 선택하시고 아래 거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가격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그 옵션 설정은 미리 보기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미리 보기 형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상품 관리에서 옵션 관리 들어오시고 그 안에서 또 품목 생성형 들어오신 다음에 옵션 관리, 그럼 이 화면이죠. 그러면 옵션 등록 눌러볼게요. 설정할게요. 음, 여기서 영문으로 한번 적을게요. 차이를 두기 위해서 컬러, 그 다음에 블랙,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항상 색상 설정해 주셔야 되거든요. 색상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추가하고 싶을 경우엔 플러스 옐로우 이렇게 적어 볼게요. 색깔 선택해 볼게요. 선택됐습니다. 그 다음에 등록해 볼게요. 지금 옵션이 저장되었습니다 나오는데요. 혹시나 이게 옵션이 저장이 실패했습니다 나오시는 분은 한 번 더 해보시면 되실 거예요. 그게 약간 버그 같은데 하여튼 조금 그런 게 있거든요. 확인 눌러주시면 지금 저는 이제 컬러에서 블랙하고 옐로우라는 게 여기 미리 보기 형식 이렇게 지금 일단은 등록을 해놓은 상황이에요. 미리 보기 형식으로 바꿔볼게요. 상품 들어갈게요. 들어오셨고 옵션 재고 초기화 해주고 다시 분리형 옵션 불러오기 옵션 추가해서 이번에는 이 번하고 삼 번 선택 닫기 모든 옵션 품목 추가 됐어요. 상품 수정 새로 고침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아까 블랙하고 옐로우가 색깔이 이렇게 위쪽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요거 선택하고 요거 선택하면 가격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설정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음, 옵션을 설정할 때 추가 금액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아예 처음부터 설정을 하시면 그 금액이 딱 들어가지는 거고요. 만약에 저희같이 지금 이제 들어가 있다 그랬을 경우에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만약에 옐로우에다가 저희가 어떤 걸 추가하고 싶다 추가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 설정하는 걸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상품 들어왔고요. 옐로우에 한번 가서 라지를 선택하고 여기다 이천 원을 여기 보시면 추가 금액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정이 되어진 거는 그 상품에 들어와서 그냥 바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상품 수정해서 확인 눌러주고 여기 와서 새로 고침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노랑 누르고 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어, 상품에서 어떤 그 값을 변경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품에서 상품 수정하면은 그 값이 변경이 된 거지 이 원본 자체가 변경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원본에서 뭔가 추가 금액을 처음부터 다시 바꾸실 분들은 여기서 바꾼 다음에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상품에 왔을 때는 이거를 완전히 초기화를 한 다음에 다시 상품을 불러야 내가 여기서 추가한 게 이쪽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카페이십사의 옵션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음, 옵션을 어디서 생성하는지, 그 다음에 상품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각각의 유형에 따라서 선택해서 변경을 해보았어요. 쇼핑몰에 어울리는 그 옵션 설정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